자, 꽈배기 모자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여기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어, 폼 없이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접혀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원하는 길이만큼 잡고요. 여기 꽈배기 부분은, 음, 총 십팔 센티미터 정도, 음, 이렇게 떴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꽈배기 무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이 들어가는데, 자, 단으로는 여섯 단, 코수로는 이제 안뜨기 두 개, 꽈배기 여섯, 안뜨기 두 코, 꽈배기 여섯 코 해서, 어, 육 단 여섯 코가 한 무늬로 들어가게 됩니다. 꽈배기가 중간에 들어가고 여기 이제 시작 부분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숫자를 셀 때는 그냥 꽈배기 여기 X자 무늬로 이제 내가 몇 번 떴지 이렇게 세어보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꽈배기 모자 뜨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머리 둘레는, 어, 실제로 머리 그 둘레 사이즈는, 어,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이제 꽈배기 무늬가 들어가기 때문에 탄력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걸 감안을 해서, 어, 이 센티미터 정도로 더 주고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어, 오십이 센티미터에서 오십사 센티미터 정도, 음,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모자고요. 그리고 저는 시작코를 이제 팔십 코를 잡았어요. 자, 팔십 코를 잡고 일반 코로 잡고 이렇게 시작을 해볼 겁니다. 자, 처음에, 어, 시작코를 잡을 텐데요. 자, 짧은 바늘을 바깥으로 놓고 긴 바늘을 내 쪽으로 놓고 팔십 코를, 음, 잡아보겠습니다. 내가 뜨려고 하는 바늘보다 한 홀수 낮은 바늘로, 음, 한 홀수 작은 바늘로 시작코를 잡아볼게요. 팔십 코를 자, 겉에서 안으로 당겨서 엄지 걸어주고 검지 걸어주고, 자, 이렇게 처음에는 두 코가 됐어요. 검지 한번, 아, 엄지 한번, 검지 한번 해서 이제 세 코가 됐어요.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코, 여덟 코, 아홉 코, 열 코. 이제 계속 반복을 해서 팔십 코를 만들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팔십 코를 만들어 가지고 왔어요. 시작 코가, 음, 오른쪽에 있죠? 자, 이제, 음, 마커를 하나 걸어주고, 시작 마커를 하나 걸어주고, 자, 고무뜨기를 할 텐데요. 자, 처음에 이제 한 코 고무뜨기로 탄력이, 어, 좋게끔 한 코 고무뜨기로 쭉 떠줄 거예요. 한 코 고무뜨기로 겉뜨기 한 번, 안뜨기 한 번 이렇게 떠줄 텐데, 자, 원형뜨기가 이렇게 시작이 됐을 때 이제 주의할 점은 모든 코가 다 이렇게 안쪽으로, 끝에 부분이 안쪽으로 오게끔 하고 떠야 되겠죠? 자, 겉뜨기 안뜨기를 계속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해주는데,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번갈아 가면서 해주는데, 자, 여기 모자의 그, 어, 이마 부분에 접히는 부분에 어느 정도 할 건지에 따라서 내가 떠야 할 그 단의 높이가 달라집니다. 자, 원하는 만큼 뜨시면 되는데, 저는 한, 음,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음, 떠가지고 올게요. 계속 겉뜨기 안뜨기 반복을 하시면 돼요. 자, 이 코가 여기 시작 지점이 지나더라도 그냥 계속 이렇게 마커로 옮겨주면서 자, 쭉 겉뜨기 안뜨기 뜨시면 됩니다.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그리고 그 이제 고무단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무늬를 뜰 거예요. 이제 무늬, 무늬 뜰 때, 자, 분배를 해주면서 자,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고무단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 무한 반복을 하면서 계속 원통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자, 겉뜨기 안뜨기. 자, 우선 제가 한 바퀴를 돌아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왔어요. 자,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하고 마커로 옮겨주고, 그리고 이어서 뜨면 되겠죠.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 자, 이렇게, 음, 계속해서 이제 원통 뜨기로 자, 원하는 단만큼 떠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모자의 그 시작 부분 맨 아래 단이, 아랫단이죠. 그만큼 떠가지고 오시면 돼요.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자, 떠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총 십육 단을 떠가지고 왔고요. 자, 이제 바늘을 바꿔주고, 음, 바늘을, 어, 한 호수 굵은 바늘로 바꿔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무늬뜨기를 할 거예요. 자, 뜨면서 바꿔주셔도 되고, 여기 뭐 한두 단의 차이는 크게 영향이 없기 때문에, 어, 뜨면서 뭐 한코구멍뜨기를 뜨면서 바꿔주셔도 되고, 그리고 아니면은, 어, 그냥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바꿔주셔도 됩니다. 우선 바늘을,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케이블을 바꿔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음, 이제 바늘을 교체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늘을 육 밀리미터로 교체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무늬를 뜰 거예요. 자, 우리가 꽈배기 무늬를 뜰 텐데, 꽈배기 무늬에는, 음, 교차되는 무늬가 세 코 세 코 해가지고 총 여섯 코가 교차가 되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바탕은 안뜨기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 안뜨기를, 음, 자, 팔십 코를, 어, 무늬뜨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안뜨기를, 음, 총, 어, 두 코 정도로 해서 이 꽈배기 무늬가 조금 촘촘하게 들어갈 수 있게 할 거거든요. 자, 우선 바늘을 제가 교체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늬뜨기가 들어갈 텐데요. 자, 꽈배기 무늬에 여섯 코가 들어가고 안뜨기가 두 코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총 여덟 코가 한 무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섯, 음, 여섯 단마다 교차, 교차를 해줄 텐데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여덟 코 여섯 단이 한 무늬가 되는 거겠죠. 자, 안뜨기를, 어, 두 번을 하고 <clears throat> 자, 겉뜨기를 여섯 번 해주세요. 안뜨기 두 번, 겉뜨기 여섯 번.
자, 이게 이제 한 무늬인데요. 자, 요 상태로 요거를 이제 한 바퀴, 자, 이 패턴을, 이 한 세트를 한 바퀴 돌아서 오고 총 세 단을 이렇게 떠줄 거예요. 세 단을 떠주고 그 다음에 어, 교차 무늬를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부터 이렇게 딱 꽈배기 중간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자, 이 한 패턴을 한 바퀴를 돌아서 오도록 할게요. 자, 안뜨기 두 개, 겉뜨기 여섯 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 이 패턴을 우선은 한 바퀴 돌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무늬를 남겨서 왔어요. 안뜨기 두 개, 겉뜨기 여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떠서 왔고요. 자, 요거를 지금 한 단 뜬 거를 포함해서 어, 총 세 단을 떠야 되니까, 자, 앞으로 또 두 바퀴를 더, 두 단을 더 떠가지고, 자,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렇게 안뜨기 두 개, 겉뜨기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계속해서 떠주시면 되죠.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세 단을 떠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그 교차 무늬를 떠줄 텐데요. 자, 안뜨기 어, 두 코, 그리고 꽈배기 바늘을 준비를 해서 꽈배기 바늘을 <laughs> 찾아가지고 왔습니다. 자, 안뜨기 두 코, 그 다음에 음, 세 코를 음, 여섯 코가 꽈배기에 들어가니까 세 코를 나눠서 뒤로 보내주고요. 뒤로 보내주고 세 코를 이제 아이고 세 코를 어, 겉뜨기로 떠줍니다. 먼저 뒤에 있는 세 코를 겉뜨기로 떠주고 앞에 있었던 세 코를 겉뜨기로 그 다음 떠줍니다. 하나, 둘, 셋. 음. 자, 이렇게.
자, 이제 이번 단은 이게 한 무늬가 되는 거예요. 안뜨기 두 번. 자, 꽈배기 하나, 한 무늬. 자, 다시 한번. 자, 이번엔 꽈배기 바늘 없이 할게요. 꽈배기 바늘 없이. 자, 안뜨기 두 번. 자, 그래서 이제 꽈배기 무늬가 음, 들어가죠. 자, 세 코를 빼고 집어서 뺀 다음 뒤에 있던 세 코를 이렇게 꼽아줍니다. 그리고 빼놓았던 코를 뒷코를 앞으로 꼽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겉뜨기 여섯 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여섯 코. 자, 이렇게 하면 아까와 꽈배기 바늘, 아까 꽈배기 바늘로 떴던 것과 똑같이 무늬가 됩니다. 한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거를 한 바퀴 음, 뺑 돌아서, 자, 안뜨기 두 개, 꽈배기 무늬, 자, 여섯 코. 자, 이거를 한 바퀴 뺑 돌아서 여기 시작코까지 해가지고 올게요. 편하신 방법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꽈배기 바늘을 쓰셔도 되고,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뒷코를 빼놨다가 앞코를 끼워주고 다시 뒷코를 낀 다음에 이렇게 뜨셔도 괜찮아요. 한 바퀴 뺑 돌아서 이 패턴으로 자, 돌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늬뜨기를 해서 한 바퀴를 돌아서 왔습니다. 이제 음, 안뜨기 두 번, 그리고 겉뜨기, 겉뜨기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는 이게 이제 또 한 무늬가 한, 한 세트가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자, 이번 단을 포함해서 총 두 단을 뜰 거예요. 그러면 음, 처음에 시작했던 음, 세 단과 그리고 교차했던 한 무늬, 그리고 이제 또 안뜨기 두 개, 겉뜨기 여섯 개, 평단 두 단과 하면은 총 여섯 단이거든요. 자, 이게 어, 팔무늬 여섯 단이 총 한 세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제 자, 우선은 한 패턴이 완성이, 한 패턴의 단이 완성이 될 때까지, 자, 지금 안뜨기 두 개, 겉뜨기 여섯 개 해서 이제 이 단을 포함해서 두 단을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그 교차무늬 한 다음에 두 단을 더 떠가지고 왔어요. 자, 우리가 처음에, 어, 처음에 이제 무늬를 보면 안뜨기 두 개, 겉뜨기 여섯 코 해가지고 세 단을 떴죠. 그리고 교차무늬를 한번 떴어요. 그리고 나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또 여섯 코 해가지고 두 단을 더 떴어요. 그러면 세 코 교차무늬 하나, 그리고 또 아, 평단 세 단, 교차무늬 하나, 평단 두 단 해가지고 총 여섯 단을 이렇게 온 거죠. 자, 이게 한 이제 여덟 코, 여덟 코 여섯 단의 한 무늬로 하고, 자, 이 방법대로 어, 한 번, 한 번, 음, 한 번을, 음, 잠깐만요. 모자를 이렇게 쓸 거니까 이 방법대로 한번 이제 높이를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높이를 일단 한 번에 한 세트를, 어, 한 세트 단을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어, 더 떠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또 아까처럼 어, 안뜨기 두 코, 안뜨기 두 코, 겉뜨기 여섯 코. 자, 요거를 세 단을, 세 단을 이, 이 세트로 떠준 다음에, 그 다음에 교차무늬 한 단, 그 다음에 지금과 같은, 음, 이 평단 무늬를 두 단을 더 떠가지고 오면 되는 거죠. 자, 거기까지 떠보도록 요, 요만큼 떴던, 지금 떴던 만큼 요만큼 세트를 더 떠가지고 한 번 더 진행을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그 사이즈를 재어보고 왔더니 약 대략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자, 그럼 꽈배기 무늬, 어, 시작 지점에서부터 십팔 센티미터를 떠야 되는데, 저의 그 십 센티미터 게이지가, 십 센티미터 단의 게이지가 이십 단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십팔 센티미터를 하게 되면 삼십육 센, 삼십육 단을 떠야 되거든요. 이렇게 여섯 단에, 여섯 단의 한 무늬이기 때문에, 여섯 단의 한 무늬이기 때문에, 어, 육, 육에 삼십육의 무늬가 여섯 번이 이렇게 딱 들어가면 맞더라고요. 자, 그리고 그 정도, 음, 십팔 센티미터 정도 뜨고 나서 이렇게 줄임을 하고, 줄임을 하고 마무리를 이렇게 할 텐데요.
자, 우선은, 어, 여기 이 꽈배기 무늬 그 여섯 단, 음, 여덟 코가 한 무늬잖아요. 자, 이거를 여섯 단, 육육에 삼십육, 어, 여섯 번이 들어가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앞으로, 어, 이 무늬를, 음, 그 꽈배기 무늬 시작된 지점부터, 어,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총 여섯 무늬를, 어, 이렇게 총 그 꽈배기 시작 지점부터 삼십육 단 총 여섯 그 무늬의 단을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략 원하는 그, 어, 길이로 뜬 다음에 이제, 음, 여기 코스가 굉장히 많으니까 코스를 좀 줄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할 거예요. 자, 안뜨기로 시작했던 부분은 이제 안뜨기로 두 코를 이렇게 한꺼번에 잡아서 두고요. 겉뜨기로 떴던 부분은 또 겉뜨기로 두 코를 잡아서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또 안뜨기 부분도 또 이렇게 안뜨기 두 코를 잡아서 뜨고요. 또 겉뜨기 꽈배기 부분은 겉뜨기로 잡아서 두 코를 한꺼번에 이렇게 두 코씩, 어, 잡아서 한 바퀴를 뺑 돌아가지고, 자, 두 코씩 해서 이렇게 한 바퀴를 뺑 돌아서 떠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두 코씩 떠가지고 코스를 줄여서 왔어요. 자, 이제, 어, 실을 적당하게 이제 마무리할 만큼 실을 넉넉하게 좀 잘라서 또 바늘을 끼우고요. 여기 시작 부분, 음, 자, 이제부터 실을 이제 여기 끼워주세요. 모든 코에다가 끼워서 조여줄 거거든요, 이제. 자, 이렇게 모든 실을 다 바늘에 끼워줍니다.
자, 그리고 쭉 당긴 다음에 어, 한 바퀴 더 뺑 돌려서 실을 좀 튼튼하게 한 다음에 음, 쭉 다 잡아당겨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쭉 당겨서 그 다음에 안으로 넣어줄게요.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매듭을 자, 풀리지 않게 매듭을 적당히 두세 번 매듭을 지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실을 또 숨겨주시면 됩니다. 요리조리 요리조리 적당히 이렇게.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되는 거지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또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시작했던 부분 여기 바늘에 실을 걸어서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V자가 보이잖아요. V자 표시가 조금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음, 자연스럽게 될 수 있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고 매듭을 한번 지어서 안쪽으로 쑥, 음, 안쪽으로 쑥 이렇게 내려와서 매듭을 지으셔도 되고, 여기, 어, 라인을 따라서 쭉 이렇게, 어, 안쪽으로 실을 이제 숨겨줄 거예요. 이렇게 쑥 안쪽으로 실을 숨겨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지 않게 이 안쪽까지 실을 가지고 와서 자, 이쪽에서 뭐 매듭을 한번 더 해주셔도 되고, 풀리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실을 잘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결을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번 해가지고 음, 실을 잘 숨겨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좀 안쪽으로 음, <clears throat> 멀리 보내서 이렇게 실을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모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음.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